이거. 엄마 이거 이거야. 어. 이거.
아니, 마이크 그냥 옆에 이렇게 둘게요.
엄마 이거, 엄마 이거. 엄마 이거지.
음.
이거. 어디?
네.
엄마 줘.
네.
엄마 줘 했죠.
그래, 아빠랑 있어.
이리 와,
방향을 바꿀게요.
해요.
이렇게, 이렇게, 예, 저쪽에 앉으시고요.
어디로요? 이쪽으로요? 내 가방 갖고.
아이고,
아이고야. 아니야, 아니야.
자, 엄마 찍고, 엄마
어?
이렇게요?
찍고.
이쪽으로 조금 더 오세요. 작가님이 이쪽으로 오시고. 몸의 방향을 좀,
소리는 엄마 찍고.
소리 거야.
네, 눈 좀
저기 보면 됩니다.
이거,
받을까요?
네, 잠깐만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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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네.
아니에요. 저 이거만 하면 되죠, 뭐. 질문 안 많아요.
자, 이렇게 놓고.
네, 알아요.
두 개밖에 없어요. 시선이 만나요를 너무 낮지 않아?
네, 다시.
여기서 주무시기도 하나 봐요.
네, 가끔 힘들 때 그냥 저 혼자 가고 신랑은 함께 자고.
여기에도 맞았어요, 벌? 벌? 쏘였어요?
아, 이건 이제 정뺀 자국이에요.
음.
벌써 했어요?
네, 아까 벌써였어요. 어. 어깨 안 아프다고 하니까 벌침 진짜 맞고 싶은데 저는 어렸을 때부터 벌 한 번도 쏘여본 적이 없거든요.
저기 미용실 아래층에 거기도 아파가지고 저희들이 놔주거든요. 엄청 시원한데 반응 진짜 좋은데.
음,
찍어보세요.
그러니까
저도 어깨 아프면 맞아요.
맞고 싶은데
웬만해서는 안 맞는데 진짜 아플 때 생각나요. 어디 나가야 돼.
너무 약간 이 어린 나이에 오십견처럼 네, 그러거든요. 이게 작가들의 고질병이에요.
네.
손목 아프고 어깨 아픈 게.
미용실 원장님은 그 여기 그러니까 통증이 오면 봉지로 입에다 대고 이렇게 숨 쉴 정도래요.
음,
수술을 하려다가 우리를 만났는데 이걸 한번 맞아보라 했더니 그거 한 방에 뭔가가 이렇게 쫙 타고 내려가더래요. 지금 나섰어요.
어,
신기하게 우리만 보면 감사하다.
자, 이제 할게요.
이제 할까요?
그거를 이렇게 비비시면 소리가 다 들어가요. 그러니까 딱 얹어놓기만 하시오.
네, 알겠습니다.
네.
손이 가만히 안 있네.
자, 여기 작가님 보시고 하시는 거예요. 카메라 보시면 안 돼요.
네.
네.
안 이쁘더라도 저만.
네.
민망하시면 인중 보시면 돼요. 인중 보면 눈 맞추는 시선이랑 똑같이 나오거든요.
작가님 이거 깔고
아,
인중.
앉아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시선이 이렇게 낮아져서.
그래요? 아니, 그냥 무조건 돼요.
예, 그럴까요? 자, 네, 시선 한번 봐보세요. 예, 그렇게.
네.
좋아요. 네, 돌았어요.
네. 아버님이 암이라는 걸 알고 그때 심정이 어땠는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처음에 암이라 그러니까 믿겨지지가 않죠. 아기는 어리죠. 이제 몇 달 안 된 아기는 있죠. 앞이 캄캄했어요. 이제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신랑도 지금까지 이렇게 올라오기까지 엄청 고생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 아기도 있고 이제 우리 행복하게 살자 이제 이렇게 하고 막내도 낳고 그랬는데 암 진단에 이제 말기라고 하니까 눈물밖에 안 났죠. <laughs> 그래서
항암 치료할 때는 어떠셨어요?
항암 치료할 때는 이제 항암하러 갈 때는 제가 가서 병간호를 해줘야 되잖아요. 근데 아기가 너무 어리니까 그때 젖 먹이고 막 이럴 상황에 제가 병원은 같이 못 갔었어요. 그래가지고 마침 오빠가, 친정 오빠가 신랑한테 가서 같이 항암 치료 다 해주고 저는 아기 때문에 못 가니까 집에서 맞는 동안 저는 아기들이랑 있으면서 일주일 내내 저는 그냥 우는 것밖에 <laughs> 생각 안 나요. 신랑 가서 도움도 못 해주고 어떻게 해줄 수도 없으니까.
그럼 지금 벌침으로 이렇게 지금 많이 호전됐다고 이제 선생님께서는 생각하시던데, 네, 어머님 생각은 어떠신가요?
네. 병원에 항암 맞으면서도 오빠가 거기에 산이 있거든요. 항암 맞으면서 신랑 링게를 꽂고 이렇게 따라다니면서 산에 가서 벌 가지고 와서 맞고 병원에 있을 때부터 이렇게 벌을 맞았었어요. 계속. 지금도 벌이 없었으면 아마 모르겠어요. 지금은 항상 통증이 항상 없을 때마다 저랑 같이 올라와가지고 여기 뒤에는 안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놔주고 하거든요. 그럴 때마다 맞고 나면 통증은 없어지고 아마 그래서 암에 호전되는 것도 그 벌침 때문에 많이 더 이상 뭐 하지 않을까 <laughs> 생각하는데요. 벌의 힘이 많이 커요. 벌침.
그러면 벌이 무섭거나 그러진 않으세요?
전혀요. <laughs> 벌 안 무서워요.
그러니까 벌은 되게 고맙고 뭐 우리 가족을 이제 뭐 다시 화목하게 살 수 있게 해준 뭐 이렇게 매개체다 뭐 이런 느낌으로 대답 한 번만 해주시면.
벌은 저희가 어렸을 때부터 애기 아빠랑 처음에 사귀고 할 때부터 저는 알고 지내서 그때부터 벌을 캤었거든요, 신랑이. 그래서 저는 어렸을 때부터 벌하고 가까이 이렇게 있으니까 무섭거나 그런 건 없고요.
솔직히 벌한테서 나오는 게 꿀도 있죠, 꽃가루도 있죠. 저희 신랑이 다 먹고 살 수 있는 거잖아요. 지금 아픈 거에 대해서 다 그걸 먹으면 나을 수 있는 것들이잖아요. 침도 그렇고 지금 꽃가루도 먹고 있거든요. 꿀도 그러고 다 저희들한테는 진짜 벌한테 감사해야죠. <laughs>
그러면 남편의 병세가 호전된 게 정말 벌침의 효과라고 믿고 계시는지.
저는 믿고 싶어요. 벌이 없었으면 지금 그 자리까지 견디기는 힘들 것 같아요. 지금도 한 번씩 이렇게 머리가 두통이 오고 그러면 진통제도 가끔씩 먹긴 하는데요. 진통제보다는 이제 저도 모르게 항상 아 머리 아파 이러면 벌침 맞아 <laughs> 빨리 벌침 맞으러 가자 그래가지고 벌 하루에 5방, 6방 그렇게 맞아요. 맞고 한 번 딱 맞을 때마다 이제 신랑이 아픈 것도 있고 시원한 것도 있고 한 방 맞을 때마다 칵 이러면서 아플 때 그냥 저는 <laughs> 그게 아프다고 생각되는 게 아니라요. 아 시원해 이제 좀 괜찮겠다 하는 그런 생각에 벌침 맞으니까. 네. <laughs>
그냥 이건 다른 얘기인데 암 치료, 그 항암 치료하고 이제 뭐 하면서 자식들은 어땠나요?
그러니까 아빠가 암이라 그러면 대부분 항암 치료 받고 와서도 집에서 거의 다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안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처음에는 신랑이 암이라 그러니까 저희 엄마도 그러고 저희 시어머니도 그러고 다 암으로 돌아가셨어요. 그래가지고 항암 맞고 집에 돌아오잖아요. 그럼 정상으로 안 오는 거예요. 거의 다 반은 이렇게 죽어가는 모습. 그러니까 저도 처음에 항암 맞으러 갔다 온다니까 눈물밖에 안 나는 게 이제 상상도 안 된다. 저렇게 건강한 사람이 항암 맞고 오면 이제 저런 모습이 아니겠구나. 이제 머리도 빠져. 삐쩍 말라가죠. 이제 그러니까 집에 와서 애들이랑 항상 끌어안고 울고 그러고 있다 아빠가 항암 맞고 왔어요. 근데 아빠가 의외로 <laughs> 항상 밝고 지금도 아픈 사람 같지 않잖아요. 항상 이러고 있으니까 애들도 그거에 대해서 심각하게 생각을 하잖아요. 되는데 그냥 평상시 아빠인갑다, 뭐 아빠 그렇게 아프다더니 별로 그렇게 심각하진 않는가 보네 이렇게 생각을 해요. 환자라고 생각 안 해요, 아빠를. 그러니까 한 번씩 저는 아빠가 저렇게 안 아픈 것 같아도 아니니까 니네들이 뭐 이렇게 잔소리를 하면 알았다고 <laughs> 하는데 겉으로 봤을 때는 아빠가 아픈 것 같지 않으니까 애들도 아, 아프지 하면서도 아닌 것처럼 평상시하고 똑같이 지내요.
혹시 그러면 아들들도 벌침을 맞나요?
무서워하는데요. 어렸을 때는 이제 조금씩 조금씩 맞았는데 지금 말을 안 들어요. 한 번씩 맞자가 무서워서 안 한다고 그러니까. 그리고 애들 아픈 데 없으니까.
네.
어머님 맞은 얘기도 좀 해주시죠.
저는 벌을 맞는 거는 괜찮은데요. 그 맞을 때 그 침이 들어갈 때 그 되게 따끔거리는 게 있어요, 처음에. 그게 무서워서 <laughs> 많이 피하거든요. 그리고 신랑 맞을 때 저도 그냥 맞으면 되는데 그 아픈 게 싫어서 진짜 어깨가 아플 때가 있어요. 주물러주다 아프고 진짜 아플 때 저도 모르게 벌침이 생각나요. 그 맞는 기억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한 번씩 막 올라가서 신랑이 어깨 5방까지도 맞았었어요. 맞고 나면 진짜 시원해요. 네.
네. 간단하죠? <laughs>
말을 울려 있게 못해서.
아, 아니에요. 저희 신의 편집이 있으니까요.
제가요. 사투리가 많이 나오니까 그걸 안 쓰려고 생각하니까 더 말을 못해.
네.
이모가 어떻게 삐졌지, 철이야? 그냥 철이야도 어떻게 삐졌지? 그러고 삐졌지. 이모가 맨날 이러고 삐졌지.